올해는 그런 악영향이 없고 오히려 ARKG가 유리하고. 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바이오 알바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RKG, 그 다음에 GNOM, 그 다음에 XLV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형주 ETF로 말씀을 드릴 때는 항상 이제 XLV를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그 첨단 기술 관련한 그런 ETF를 찾는다 그러면 ARKG와 GNOM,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ARKG보다는 GNOM이 조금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작년 그 9월 기준으로 해서 현재 어떻게 좀 변화가 있는지, 그 다음에 1년 동안 어떤 성과가 있었고, 올해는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ARKG하고 GNOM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ARKG 같은 경우에는 AUM은 작년 9월 기준으로 해서 한 31억 달러였었는데 지금은 22억 달러 정도로 굉장히 많이 축소가 된 상황이고요. GNOM 같은 경우에는 작년 9월 1일 기준으로 한 1억 4천만 달러 정도였었는데 현재는 2억 2천만 달러 정도로 오히려 AUM이 좀 늘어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ARKG하고 GNOM은 전략이 대단히 이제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 점이 있는데요. 먼저 ARKG 같은 경우에는 이제 Cathie wood가 운용을 하면서 공격적으로 시장을 이겨나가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주식을 운용하는 그런 스킬을 보면은 거의 그 사모펀드, 굉장히 공격적인 사모펀드를 운용하는 그런 스타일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하는 그런 종목들을 보면은 유전자 편집이나 유전자 치료제, 그리고 분자진단, 줄기세포 치료제 분야에 집중적으로 이제 투자하고 있는 것을 보고요. 투자하는 방식도 bottom-up으로 해서 종목을 선정을 해서 집중적으로 종목을 사들이는 그런 전략을 보이고 있습니다. GNOM도 투자하고 있는 분야는 상당히 흡사한데요. 유전자 편집이라든가 유전자 치료제, 그 다음에 sequencing, 진단, 이런 종목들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대신 GNOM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2번 정도 인덱스를 감안해서 rebalancing 작업을 하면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그런 작업을 한다라는 점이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 운용하는 그런 전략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좀 살펴보면은 작년 9월 대비해서 올해 1월 13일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은 ARKG 같은 경우에서는 크게 보면은 micro cap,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주식들의 비중이 작년 9월 1일 8%에서 20%까지 크게 늘어났다가 최근에 다시 줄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작년 말에 소형주들의 퍼포먼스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성과가 크게 안 좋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GNOM 같은 경우에는 스몰 캡을 오히려 여기서는 줄였습니다. 그래서 라지 캡 쪽의 비중을 늘렸던 거죠.
그러니까 작년 9월 1일 기준으로 large cap 비중이 22%였었는데 이거를 33%까지 늘렸다가 최근에는 살짝 줄이는 27%까지 줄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놈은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 하는 과정에서 시장의 그런 동향을 어느 정도는 일정 부분 반영하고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ARKG 같은 경우에는 소형 종목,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을 액티브하게 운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ARKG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좀 작년 9월 대비해서 비교를 해보면 바이오 헬스케어 서비스 업체인 시그니파이의 비중을 거의 없애서 그 진단 업체인 이그젝트 사이언스 쪽으로 다 몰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시그니파이가 작년 9월에는 거의 6.8%로 보유 비중 중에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었는데 이거를 거의 다 없애버리고 이그젝트 사이언스 쪽으로 다 몰아버린 거죠. 두 번째는 패시픽 바이오입니다. 패시픽 바이오의 비중이 거의 2%대였는데 이것을 한 5%대까지 크게 늘렸고요. 그래서 이 두 업체들은 어느 정도 이제 매출 성과도 보이면서 이제 안정적인 모습을 이제 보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새롭게 편입한 그 종목들 중에는 자카피라는 JAK 억제제를 이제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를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진코바이오, 여기서는 합성생물학 쪽에 치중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향후 장기적인 성장성을 보고 매수를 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어찌됐건 그 올해 들어서 그 ARKG의 성과가 굉장히 크게 올라왔습니다. 그 이유를 보면은 이그젝트 사이언스의 연초 퍼포먼스가 상당히 이제 좋았다라는 거죠. 이그젝트 사이언스의 비중이 11%였는데 이 주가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패시픽 바이오도 상당히 좋았고, 그 다음에 아이오니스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ARKG가 애착을 많이 가지고 있는 텔라독 같은 경우에도 주가 퍼포먼스가 연초에는 상당히 괜찮았다. 이런 점들이 ARKG가 작년 말에 그 부진을 떨쳐버리고 연초에 좋았던 이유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그젝트 사이언스가 성과가 괜찮았던 이유는 작년도 이제 4분기에 예상 실적이 상당히 괜찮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은 계속 이제 시장 대비해서 성과가 이제 안 좋게 발표가 되었었는데 이번에는 예비치가 시장 대비해서 상당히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펀더멘탈을 일정 부분 이제 반영을 했고, 주가도 상당 부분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로 인해서 이그젝트 사이언스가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텔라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도 4분기에 이제 예상 실적을 발표하면서 예상 실적이 시장 추정치 대비해서 좋을 것이다 라는 그런 예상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이제 실적도 바닥을 친 거 아니냐라는 얘기, 그 다음에 그동안 지나치게 텔라독을 매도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시장 분위기도 어느 정도 조성이 됐고요. 텔라독은 최근에 구조조정을 좀 선제적으로 단행을 했습니다. 이 어려운 금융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군사를 좀 빼겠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작은 경쟁 업체들이 이런 어려운 금융 환경을 이겨내지 못하고 많이 쓰러질 텐데, 그들과 좀 중장기적으로 경쟁하면서 그들의 MS를 좀 가져오겠다, 이런 전략으로 군사를 빼고 장기적인 대응에 나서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연초에 ARKG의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았던 것은 어느 정도 이제 펀더멘탈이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거의 연초에 한 20% 가까이 이제 올랐던 그런 주가가 다시 곤두박질 치는 그런 사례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고요. 다음으로 GNOM을 살펴보면 작년 9월 대비 보유 종목의 커다란 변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던 종목에서 다 팔아버리거나 하는 종목들은 없었고요. 새로 들어온 종목들이 있습니다. TXG라는 ticker를 사용하는 10X라든가 그 다음에 테크라는 그 ticker를 사용하는 바이오테크네라는 회사, 이 두 가지 종목들이 신규로 들어왔었는데 이 비중 있게 들어왔습니다. 한 5% 정도씩의 그 비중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두 회사 모두 공통적으로 연구 기자재를 만들고 있는 회사고요. 특히 테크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도 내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펀드의 그 안정성을 기하려는 노력이 있지 않았냐 하는 거죠. 공격적인 포트폴리오에서 다소간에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가려고 그러는 모습이 일정 부분 보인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게 이제 펀드 상황을 정리를 해볼 수 있고요. ARKG의 그 성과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연초에 거의 한 20% 가까이 이제 올라오면서 3년 전에 수익률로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5년 전 수익률과 비교해 보면 한 40% 이상 상승하는 성과를 나타내고 있고요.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작년도 6월 달에 바닥을 찍고 작년도 6월 바닥은 깨지 않은 상황에서 최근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펀드 플로우를 좀 살펴보면은요, 펀드 플로우는 작년 내내 outflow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펀드가 아웃되면서 펀드 성과가 안 좋아지는 쪽에서도 작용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최근 올해 들어서면서 그러니까 펀드 성과가 일부 좋아지기도 하고 이런 영향을 받으면서 펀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예상하건대 펀드 유입이 꾸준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제 들쭉날쭉은 일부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펀드가 유입되는 구간으로 들어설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GNOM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에도 ARKG보다는 GNOM이 퍼포먼스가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올해 2023년도 1월 13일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은 3년 성과가 마이너스 한 15% 정도 되어 있습니다. 연초 대비해서는 한 7.5% 정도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1년 수익률을 보면은 GNOM이 거의 한 35%, 마이너스 35%인데 GNOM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한 20% 정도. 그래서 ARKG보다는 선전을 했는데 역시 작년도에 biotech들이 부진하면서 역시 부진한 성과를 보였다라는 점이고요. 작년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작년 6월이 바닥을 나타냈고 그 바닥을 다시 이제 위협하거나 그러지는 않은 상황에서 금년도 2023년도 들어서면서 주가 퍼포먼스는 상당히 괜찮게 나오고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펀드 플로우는 작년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1년 동안 전체적으로는 펀드의 자금이 유입되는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었고요. 올해도 자금은 지속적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지만 유입되는 그런 속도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ARKG가 더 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보고요. 작년도 1년 동안의 성과를 보면은 XLV, 그 다음에 그 S&P 500, 그리고 GNOM, ARKG 이런 순서로 본다 그러면은 지금 XLV의 성과가 시장을 비트하면서 가장 이제 좋았습니다. 강보합으로 이제 시장을 마무리했고, 그 다음에는 S&P 500이 마이너스 한 17%를 나타냈고, GNOM이 마이너스 한 29% 정도, 그 다음에 ARKG가 마이너스 한 48% 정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만일 그 XLV하고 이제 GNOM을 반반해서 샀다 그러면, 연초에 샀다 그러면은 환율 효과 등을 반영을 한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시장 상황과 맞물려서 성과를 대비해 본다 그러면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올해 성과를 보면은 작년도의 성과의 그래프를 정확하게 반대로 뒤집은 모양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은 올해 이제 다시 뭐 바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요. XLV가 작년도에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강하게 시장 대비해서 강하게 아웃퍼폼을 했다 그러면 올해는 이제 완만한 수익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GNOM보다는 ARKG가 성과가 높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GNOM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의 비중이 ARKG보다는 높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1년 전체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ARKG가 보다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펀드 유입이 ARKG가 조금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펀드들은 자금이 크게 유입되는 구간에서는 그 포트폴리오의 그 종목을 매수하는 효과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ARKG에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년에 아마 일부 언급을 드렸는데요. 큰 펀드일수록 그 시장이 빠지고 주가가 빠질 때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빠질 때는 ARKG가 더 큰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항공모함처럼 크기 때문에 이 방향을 틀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텔라독 같은 주식의 비중을 많이 들고 있고 시장도 뻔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ARKG가 매도를 한다라 그러면 선제적으로 시장에서 매도를 그 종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GNOM이 판다 그러면 시장에 소문이 나지 않고 소리 소문 없이 그 비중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GNOM이 훨씬 더 여러 측면에서 유리하다. 그리고 펀드도 outflow가 훨씬 더 심하기 때문에 ARKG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매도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ARKG가 조 단위의 그 펀드가 매도를 한다 그러면은 종목들은 그런 치명타를 받을 수밖에 없고요. ARKG만 있는 게 아니라 ARKK 등 ARK 시리즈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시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그런 악영향이 없고 오히려 펀드 유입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ARKG가 유리하고 GNOM이 그거보다는 조금 덜 유리하고 그 다음에 XLV가 그 다음 이제 순위를 차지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